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쉽고 친절하게 읽어주는 건강 읽어주는 간호사입니다. 여러분, 나이 들수록 근육이 연금이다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큰맘 먹고 헬스장에 등록하거나 공원에 나가서 열심히 운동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병원에서 근무하다 보면 참 안타까운 경우를 자주 봅니다. 건강해지려고 시작한 운동인데 오히려 그 운동 때문에 디스크가 터지거나 인대가 끊어져서 실려오시는 분들입니다. 특히 육십 세가 넘어가면 우리 몸의 근육과 뼈, 관절은 이십 대, 삼십 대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젊었을 때 하던 방식 그대로 혹은 티비에서 몸짱 연예인들이 하는 동작을 무작정 따라 하다가는 정말 큰일 납니다. 운동은 무엇을 하느냐보다 무엇을 안 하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잘못된 운동은 안 하느니만 못한 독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육십 세 이상이라면 지금 당장 멈춰야 할 최악의 운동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 동작들을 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을 보시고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대신 안전하게 근육을 키울 수 있는 대체 운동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운동은 바로 윗몸 일으키기입니다. 학창시절 체력장 하던 생각으로 뱃살 뺀다고 윗몸 일으키기 열심히 하시는 분들 계시죠? 간호사인 제가 도시락 싸 들고 다니면서 말리고 싶은 운동 일 순위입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척추 뼈 사이에서 쿠션 역할을 하는 디스크의 수분이 많이 빠져나간 상태입니다. 마치 젤리가 말라서 딱딱해진 것과 비슷한데요. 이 상태에서 허리를 억지로 구부렸다 폈다 하는 윗몸 일으키기는 척추 디스크에 엄청난 압력을 가합니다. 마치 샌드위치를 꽉 누르면 내용물이 튀어나오는 것처럼 디스크가 뒤로 튀어나와 신경을 누르는 허리 디스크가 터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윗몸 일으키기 하다가 억 하고 쓰러져서 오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또한 목을 깍지 끼고 당기는 동작은 목 디스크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럼 뱃살은 어떻게 빼고 코어 운동은 뭘로 해야 할까요? 대체 운동으로 플랭크를 추천합니다. 하지만 엎드려 뻗쳐 자세가 힘드신 분들은 바닥에서 하지 마세요. 식탁이나 소파에 팔꿈치를 대고 몸을 일직선으로 펴서 삼십 초만 버티세요. 허리를 구부리지 않고도 훨씬 안전하고 강력하게 복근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금지 운동은 목 뒤로 기구 당기기입니다. 헬스장이나 공원에 가면 위에서 아래로 손잡이를 당기는 기구가 있죠.
이때 손잡이를 머리 뒤통수 쪽으로 내리는 동작, 전문 용어로 behind neck, lat pulldown이라고 하는데요. 이 동작 육십 대 이상에게는 어깨 파괴 동작이나 다름없습니다. 우리 어깨에는 팔을 들어 올리고 돌리는 회전근개라는 네 개의 힘줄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이 힘줄들이 낡은 밧줄처럼 닳아있거나 약해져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팔을 과도하게 뒤로 젖히는 이 동작은 어깨 관절을 비정상적으로 꺾이게 만들고 회전근개에 엄청난 마찰을 줍니다. 결국 뚝 하고 힘줄이 끊어지거나 심각한 염증이 생겨서 밤에 잠도 못 잘 정도의 어깨 통증을 얻게 됩니다. 팔을 들어 올리거나 당기는 운동을 하실 때는 반드시 손이 내 눈에 보이는 앞쪽에서 움직여야 합니다. 머리 뒤가 아니라 쇄골이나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그것만으로도 어깨 근육은 충분히 자극되면서 부상 위험은 확 줄어듭니다. 세 번째는 허리 숙여 손바닥 땅에 짚기입니다. 준비 운동 하실 때 무릎을 쫙 펴고 허리를 숙여서 손바닥을 발등이나 땅에 닿게 하는 스트레칭 많이 하시죠? 유연성을 기른다고 반동까지 줘가며 팍팍 숙이시는데요. 이 동작 역시 육십 세 이상에게는 위험천만한 행동입니다. 첫째로 앞서 말씀드린 허리 디스크가 터질 위험이 크고, 둘째로 더 무서운 것은 뇌졸중과 낙상의 위험입니다. 고개를 급격하게 숙였다가 확 들 때 혈압이 요동치면서 어지럼증을 느끼기 쉽습니다. 균형 감각이 떨어진 상태에서 중심을 잃고 앞으로 고꾸라지면 얼굴이나 손목을 크게 다칠 수 있습니다. 또한 뻣뻣해진 허벅지 뒤쪽 근육을 억지로 늘리다가 근육이 찢어지기도 합니다. 유연성을 기르고 싶다면 서서 하지 마시고 의자에 앉아서 하세요. 의자에 앉아 한쪽 다리를 쭉 펴고 천천히 상체를 숙여보세요. 허리 부담은 줄이면서 허벅지 뒤쪽은 시원하게 늘릴 수 있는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깊게 앉는 스쿼트와 무거운 레그 프레스입니다. 하체 근육이 중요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스쿼트는 무조건 엉덩이가 무릎보다 아래로 내려가야 해 라며 풀 스쿼트를 고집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젊은 사람들에게는 좋은 운동일지 몰라도 육십 세 이상에게는 무릎 연골 지우개입니다. 무릎을 과도하게 굽히면 무릎 관절 내의 압력이 체중의 몇 배로 늘어납니다. 이미 닳아있는 연골판이 찢어지거나 관절염이 급속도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무거운 무게를 다리로 미는 레그 프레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혈압을 급상승시켜 혈관에도 좋지 않고 무릎에도 최악입니다. 육십 세 이후의 스쿼트는 반만 앉으세요. 일명 하프 스쿼트입니다. 무릎을 사십오 도 정도만 구부려도 허벅지 근육에는 충분한 자극이 갑니다.
불안하시다면 뒤에 의자를 두고 의자의 엉덩이가 살짝 닿을 듯 말 듯 할 때까지만 앉았다 일어나세요. 벽에 등을 기대고 하는 투명 의자 자세도 아주 훌륭한 대체 운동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계단 빠르게 내려오기와 등산, 하산길 뛰기입니다. 계단 오르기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하지만 계단 내려오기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내려올 때는 체중의 세 배에서 다섯 배에 달하는 충격이 무릎과 발목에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특히 운동 효과 보겠다고 산에서 내려올 때 콩콩 뛰어서 내려오시는 분들, 이건 내 무릎을 망치로 때리는 것과 같습니다. 아, 등산을 가셨다면 올라갈 때는 운동 삼아 걸으시더라도 내려올 때는 스틱을 꼭 사용하시거나 케이블카가 있다면 타고 내려오시는 게 현명합니다. 아파트 계단 운동을 하신다면 걸어서 올라가고 내려올 때는 반드시 엘리베이터를 타세요. 내려가는 건 운동이 아니라 노동이다 라고 생각하셔야 여러분의 무릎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운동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허리 망치는 윗몸 일으키기, 어깨 갉아먹는 목 뒤로 당기기, 혈압 올리는 서서 땅 짚기, 무릎 잡는 깊은 스쿼트, 그리고 관절 부수는 계단 내려오기. 이 다섯 가지만 피하셔도 운동하다 다쳐서 병원 갈 일은 절반 이하로 줄어들 겁니다. 육십 세 이후의 운동 목적은 보디빌더가 되는 것이 아니라 죽을 때까지 내 발로 걷는 것입니다. 남들보다 무거운 무게를 들고 남들보다 어려운 동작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안 다치고 꾸준하게 내 몸에 맞는 강도로 하는 운동이 진짜 보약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혹시 주변에 잘못된 방법으로 운동하는 친구분들이 계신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운동 생활을 저 간호사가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건강 읽어주는 간호사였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